중요한 건요, 빠지는 장이 아니라 우리가 담을 준비를 해야 되는 그 리듬 구간에 있습니다. 요즘 이런 생각 안 드세요? 어, 왜 나만 돈 못 벌지? AI 반도체 나스닥 뉴스에서 매일 신고가를 가는데, 친구는 엔비디아로 사십 퍼센트 수익 벌고 있는데 나는 들어가면은 빠지고 팔면 오르고 증시는 사상 최고가로 가고 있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중간에 삐끗했어요. 근데 저는 이건 타이밍의 문제가 아니라 리듬을 잘못한 것이라 생각해요. 시장은 리듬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리고 지금은 중요한 건요, 빠지는 장이 아니라 우리가 담을 준비를 해야 되는 그 리듬 구간에 있습니다. 여러분, 문명을 보면요, 전성기 앞에 늘 멈춤이 있었어요. 로마는 전쟁 전에 명장을 이제 고유한 곳에 보냈고, 중국은 천하통일을 하기 전에 이제 항상 몇 년기의 혼란기를 겪었습니다. 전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특히 유동성, 그 다음에 과열, 정체, 재정렬하고 상승하는 이런 플로우는 늘 역사적으로 경제의 수단은 또 마찬가지였고요. 지금 서, 우리가 서 있는 바로 이 구간은 이 숨고르기 구간이라고 생각해요. 자, 이제부터 미국 시장을 볼 건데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시장은 유동성과 실적이 함께 움직였어요. 사월 급락 이후에 개인과 기관들은 AI, 반도체, 빅테크 중심으로 정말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특히 액티브 펀드의 주식 비율은 지금 보여주는 사진과 같이 나임 지수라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거의 백 퍼센트에 근접한 상황입니다. 그 말은 즉슨 이 파란색이 왼쪽에 백에 접근하게 되면 주식 비중이 백 퍼센트에 들어갔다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그만큼 큰 구조적인 관점에서 시장은 강하다라는 측면을, 어, 우리는 내포할 수 있고, 그 두 번째는요, 공교롭게도 이 백 퍼센트의 비중을 가지게 되면 시장은 어느 정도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의 관점으로는 시장은 정말 섹시하구나, 매력적이구나 할 수 있겠는데 단기적으로 더 이상 들어올 자금이 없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실적 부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은 고점이라고 말하지만 숫자는 정말 다르게 얘기하고 있어요. S&P 오백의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는 구 개월 만에 플러스 전환이 되었어요. 자, 즉 실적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가장 중요하게 볼 부분은 이 부분인데요. S&P 오백의 이익 추정치에 대한 부분이에요. S&P 오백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즉 절반을 차지하는 섹터가 첫 번째 아이티, 금융, 산업재 이 세 가지거든요. 이 세 가지의 이익 추정치가 올라가면 S&P 오백의 추정치도 올라가고, 즉 증시의 상승을 야기하는 겁니다. 자, 근데 아시겠지만 최근에 그 소버린AI라고 하죠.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는 소버린에이아이라는 트렌드가 등장을 했습니다. 이제 소버린에이아이의 뜻이 이제 각국은 어찌 보면 AI 기술과 데이터를 외국에 의존하지 않고 자국 내에서 통제하려는, 소유하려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흐름 덕분에 이제 미국 기업들은 thank you죠, 사실. 특히 이제 우리가 아는 뭐 지피유나 AI 반도체를 하고 있는 엔비디아, 일단 에이엠디, 브로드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thank you죠. 각국의 이런 사이클을 가져가니까 서로서로 지피유를 가져가겠다고 지금 예약을 막 걸어놓은 상태고, 그에 따라서 뭐 각 기업들의 어, 이익 추정치가 올라가고 그에 따라서 S&P 추정치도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특히 두 번째는요, 금융 부분입니다. 최근 아시겠지만 금융에서는 어, 트레이딩의 호조, 그 다음에 증권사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들의 사이즈가 올라감에 따라서 증권사들이 가지고 있는 수수료 파이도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추가적으로 규제 완화에 따라서 기대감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 금융 쪽에서도 이익 수정 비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산업재. 그러니까 특히 관세에 따라 선행수요 집행이 이제 진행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산업재의 이익 수정 비율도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어, 이제 관세를 부과하기 전에 막 주문해야지 라고 하니까 그에 해당하는 기업들의 이익이 올라갔다. 이런 메커니즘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섹터는 차지하는 비중은 S&P 오백의 절반을 차지합니다. 그만큼 이들만 성장을 해도 시장은 이제 하락할 이유가 없거든요. 지금 그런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대형주 사이클에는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지만 아래 이 중소형주 사이즈에서는 노이즈가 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저소득층 소비 심리가 빠르게 약화되고 있고, 그 다음에 엔에프아이비 조사에 따르면 중소기업의 투자 계획도 급격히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이거를 크게 이제 노이즈로 삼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의 좀 변두리의 좀 리스크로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 아, 말씀드렸지만 AI 중심의 대형주들은 실적 기반과 글로벌 자금의 유입, 마진 구조를 충분히 갖췄기 때문에 이 코어 중심은 살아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지금 최근에 이제 노이즈를 또 만들 수 있는 명분이 생긴 게 뭐냐면 칠월 팔일 트럼프는 캐나다에 삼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를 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유 멕시코에는 삼십 퍼센트 관세 서한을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laughs> 이제 이월에 미국 관세 수입은 이백십칠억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저는 이 말이 정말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이건 시장이 이제 멈춰야 할 이유와 명분을 얻게 됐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제 그동안 눈치껏 버티던 기관들은 명분 있는 조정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트럼프는 유권자용 이제 강경 카드를 손에 쥐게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관세를 집행하기 전에 이건 미국의 이익 추정치나 아니면 미국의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까 의문을 가졌지만 이걸 정말 실질적으로 보여준 케이스잖아요. 이걸 통해서 트럼프의 움직이는 액션이 팔월 이후에 관세를 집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어찌 보면은 이 붕괴가 아니라 서사적 정돈, 그러니까 정치와 심리가 만들어낸 어떤 전략적 숨고르기가 가능한 구간으로 접어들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잠잠했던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꼬리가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미국의 인플레이션 꼬리가 파란 색깔이 살짝 들기 시작을 했고요. 이거는 아마도 트럼프가 관세를 부과하기 시작하면서 물가 영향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발생한 인플레이션의 그 서프라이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시장은 리듬을 읽는 자가 기회를 얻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시장의 고점도 아니고 바닥도 아니고 그 리듬의 곡선 중간에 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이 멈춘 이유를 보면은 그건 불안이 아니라 어떤 다음 국면을 위한 정렬 단계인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큰 사이클에서 이익 추정치는 너무 좋다. 하지만 그 안에서 어떤 노이즈는 발생할 수 있다. 특히 트럼프는 명분을 얻었고 그 명분을 활용해서 팔월 달에 또 다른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회는 언제나 조용히 만들어지고 있고 그걸 발견하는 사람만이 먼저 다음 상승의 첫 박자를 탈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흐름, 이 사이클에 조금 이해를 하시고요. 어, 계속해서 영상을 보시면서 어, 우리가 어떻게 이제 액션을 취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 오늘은 전반적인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래 톡방에서도 추가적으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한 이백팔십여 분이 참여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기회는 흘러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리듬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